여러분들이 이런 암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런 어떤 스트레스 때문에 마음의 어떤 힐링을 얻고 또 이런 어떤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 암과 관련돼서 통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다스릴 수 있다면은 충분히 암을 극복하고 또 암과의 그런 어떤 같이 생존하면서 오래 건강을 찾을 거라 생각합니다.
치료를 들어가기 시작하면 항암 치료나 수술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그런 앞에서 보여줬던 이런 증상들 외의 다른 질병 고유의 다른 증상들이 또 생깁니다. 항암을 하면서 구역을 한다든지 토한다든지 장이 마비가 돼서 먹지를 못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또 생기겠죠. 치료가 끝나고 나면 그런 신체적인 삶의 질에 대한 것들은 조금 뒤로 가지만 운동이 잘 안 되고 힘이 소실되고 불안하고 우울하고 아, 혹시 재발하면 어떨까 이런 걱정들이 많아지게 되고요.
암 경험자라고 얘기하죠. 암 생존자라고도 번역을 하긴 하는데 암 경험자, 암 생존자를 단순하게 암 환자 당사자를 이야기하지 않고요. 그 주변에 가까운 가족까지도 이 암과 관련된 트라우마를 같이 경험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트라우마와 관련해서 대표적인 정신과적인 상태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질병입니다. 아마 PTSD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런 트라우마 상황에서 그거를 심한 정신적인 증상, 스트레스 증상으로 느끼는 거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환자분들이 대상으로 설문을 해보면 다음과 같은 걱정들을 흔히 가지고 계십니다. 진통제를 자주 쓰면 중독이 되기 쉬울까요? 아닙니다. 암성 통증으로 인해서 진통제를 드시고 계신 분들은 전체 10,000명 중에 약 4명 이하로 중독이 될 확률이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진통제를 자주 쓰면 내성이 생겨서 결국에는 효과가 없게 될까요? 내성은 사실 종종 발생합니다. 그렇지만 암성 통증으로 인해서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치료 용량을 무한정 늘려볼 수가 있습니다. 부작용만 없으면 용량을 늘리는 것은 전혀 무방하니까 통증이 생기시면은 지체 없이 가지고 계신 진통제를 드시는 의사 처방을 받은 진통제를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식사를 구성을 하실 때 곡류군 하나랑 어육류군 그리고 채소군을 하나의 세트로 해서 식사를 만드시기만 하시면 균형 잡힌 식사를 보다 손쉽게 완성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잘 먹어야 되고 균형 잡히게 먹어야 되고 이런 걸 강조를 해도 치료 과정 동안에 여러 가지 증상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균형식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입맛이 너무 떨어진다거나 울렁거려서 토를 한다거나 혹은 입맛이 너무 변하거나 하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기술을 해뒀고 책자에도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